콜벳, 아벤타토르. 그러게 말이야. 그래, 그래. 얘들아, 그런데, 뭐지, 저기를 봐봐. 엥? 저기를? 왜? 무슨 일이 있어? 너 왜 이렇게 지각했어? 맞아, 너 너무 지각해서 우리 죽을 뻔했어. 공부도 못했다고. 너 다음부턴 빨리 와. 어? 아니, 무서워. 얘들아, 그만해. 아니, 왜? 네가 잘못했으면서 우리 보고 그만하라는 거야? 아니, 너네 지금 뭐 하는 거야? 약한 친구를 괴롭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가서 혼내주자. 캠리야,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아, 얘가 너무 늦게 와서 지금 우리끼리 잔데 그렇다 해도 친구를 어떻게 그래서 비켜! 캠리야, 어떻게 친구를 약한 한테 괴롭힐 수가 있어? 아, 죄송해요, 형. 형, 근데 형은 여기 왜 왔어요? 너를 직접 신고하러 왔지? 에? 저를 왜 신고해요? 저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. 왜냐면 넌 우리도 이렇게 말했잖아. 그래, 우리가 너 이제 못 참아. 신고해버릴 거야. 예, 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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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너 신고됐어. 너를 이제 경찰서에 감옥에 갈 것이다. 아, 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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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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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. 저 바보 형제들. 에휴. 너 왜 이렇게 지각했어? 왜 그래? 아니, 그게 아니라, 예. 와, 예. <laughs> 예. 예. 나는 이제 못 참아. 아. 오, 박스터. 오, 그래, Hi. 박스터, 너 지금 그렇구나. 나 좀 컸구나. 응, 그래. 나 지금 좀 있으면 학교 방학이잖아. 그래. 학교 방학이야. 얘들아, 학교 방학이 아니라 지금 선생님 없어. 자유다! 우후! 야, 그거 아니라 빨리 모여야지. 벌써 애들 이렇게 다 모였는데. 야, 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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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야, 시골 버스 너 어떻게 생각해? 야, 나도 지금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 애들 너무 안 와서 지금 나도 이렇게 멍청만 거리고 있단 말이야. 아, 그렇구나. 난 빨리 자리에 앉아서 선생님 기다려야겠다.
3시간 후. 아, 왜 3시간이 아이게 안 와? 얘들아, 우리 그냥 집에 가자. 안녕하세요. 제가 좀 늦었죠? 엥? 선생님이야. 무슨 햄버거 차했어요? 네, 담임 선생님 아파서 오늘은 제가 나왔어요. 근데 애들은 다 모인 거 맞나요? 아닌데요. 아이고, 아이고, 혼내지 마세요. 아, 그래요. 잘못했어요. 네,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으이, 으이, 아, 네. 자, 괜찮다, 괜찮다. 그런 말 다 필요 없다. 오늘 미니돈 워퍼웨이스는 아파서 학교를 못 나온다고 했어요. 그래서 담임 선생님이랑 미니돈 워퍼웨이스가 아프니 오늘 말 잘 들어야 해요. 예. 자, 교과서 56페이지, 57페이지 빨리 펴세요. 그다음 56페이지, 70. 선생님, 그런데 잠깐 오줌이 마려운데 오줌을 싸고 와도 될까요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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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오호, 잘 가. 에? 넌 뭐야? 넌 뭐냐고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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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선생님, 저기 무슨 F1이 갑자기 무슨 이상한 짓을 했어요. 옆에 F1 진짜. 저 녀석 그냥 무슨 바보냐야. 아, 그래요? 오늘 수업은 마칠게요. 네. 너네들 잠깐 가지 마. 에? 왜요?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잖아요. 맞아요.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으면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? 선생님이 그렇게 말을 하지 않으시는가? 맞아요. 왜 선생님이 말을 했으면서 왜 선생님이 가지 말라고 해요? 맞아요. 선생님 지하 감옥으로 끌려가고 싶어요? 맞아요. 선생님 빨리 빨리 112에 전화해야겠어요. 이제 112에 선생님 전화하자. 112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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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안녕하세요. 저는 프리하우스라고 해요. 엥? 또 선생님 아니에요? 우리 선생님 바꿔주세요. 예, 오늘 프리하우스, 오늘 담임 선생님은 어디 놀러 가서 안 온다고 했어요. 엥? 아픈 거 아니에요? 맞아요. 아까 다 은행으로 하는 건데. 맞아요. 지금 잘못하시는 것 같아요. 너네들. 끝장이다! 으아!